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로 사십육 절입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었나이까 한 뜻이라. 신랑을 기다리는 교회 마태복음 원전 강해, 오늘은 이십칠 장 첫 번째 시간으로 들을 때마다 새로운 십자가상의 일곱 말씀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여러 가지 말씀을 듣지만요, 특별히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여섯 시간 동안 계실 때 하신 말씀, 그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을 한번 들어보는 것도 새로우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저도 여러 번 보지만은 볼 때마다 좀 새로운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러 장소에서 여러 부분에서 여러 때 제자들에게 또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어떤 강단에서 연설하시는 것도 아니고 배 타고 복음 전하시는 것도 아니고 바로 십자가에 빨가벗겨져서 올라가서 거기서 일곱 번 말씀하신 그 내용이 과연 무엇일까? 마태복음에는 그 중에 네 번째 하신 말씀만 기록되어 있어요. 첫 번째 하신 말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맨 처음 하신 말씀이에요. 같이 볼까요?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여기에 처음으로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하신 말씀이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용서해달라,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실 저들이 죄를 용서해달라고 할 때 그 말에는요 엄청난 뜻이 있어요. 예수님이 기도하시면 아버지께서 안 들으실까요? 죄라는 것은 우리가 자백만 하면은 우리 죄는 더 염려할 것이 없어요. 앞으로 예수님 앞에 올라가서 심판을 받는데 우리 보통 이런 죄는요 거기서 다루질 않아요. 근데 어떤 죄가 문제가 될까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 같이 볼까요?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시대와 오는 시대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웬만한 죄는 다 해결됐어요. 이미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심으로 다 해결돼. 근데 남아있는 것이 있을 수 있단 말입니다. 말하면 성령을 거역하는 죄, 성령을 모독하는 죄. 이 성령이 왜 필요할까요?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성령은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성도가 한 신부 되는 데는 성령이 없어서는 안 돼요. 공중에서 주님 만날 때 성령이 없다. 그건 낙오자가 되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는 주님 앞에 가서 심판받을 때 또 이 죄 져서 저 죄 져서 뭐 주일 예배 안, 안 지켜서 기도도 못해서 뭐 이런 거 가지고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예수님 앞에 설 때는 열처녀의 비유처럼 기름이 준비됐느냐 소멸됐느냐를 가지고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예수님 만날 때는 죄 문제 가지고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 그냥 자백만 하면은 끝나니까. 근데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 볼까요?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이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심판받는 것은 선악간에 심판받는데 그 어떤 선악간이냐면은 그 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선하게 되는 것, 악하게 되는 것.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혼준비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냐에 따라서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통과되느냐 낙오되느냐는 그 혼인 준비가 됐느냐 안 됐느냐, 그것이 우리의 최대 관건입니다. 성령이 소멸됐느냐 유지가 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죠. 두 번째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 볼까요? 아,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같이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그 낙원에 있으리라. 이건 이제 예수님 옆에 두 강도가 달렸어요. 근데 한쪽 강도는 예수님이 계속 부인하는데 한쪽 강도는 거기서 예수님께 부탁을 하죠. 예수님, 당신 나라가 임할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그때 이제 그 강도가 예수님한테 부탁하니까 거기에서 답변한 말씀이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내가 함께 그 낙원에 있으리라. 그 강도는 말했어요. 주님 나라가 임할 때, 미래 언젠가는 임할 텐데 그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하니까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그때까지 갈 거 없다. 오늘 당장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서 당장 어디 가셨을까요? 이천 전 십자가에 달리셨어. 근데 그날 저녁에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무덤에 들어가셨는데 결국은 예수님이 어디 가셔요? 낙원에 가시는데 거기에 그 강도도 같이 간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 몸뚱아리가 이게 우리가 아니에요. 나라는 존재가 이 몸에 들어와서 사는 거예요. 그죠? 내, 나의 영혼이 빠져나가는 순간에 이 몸은 그냥 시체가 되는 거죠. 우리는 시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몸속에 들어가 있는 우리의 영과 혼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강도의 영과 혼과 예수님과 같이 낙원에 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낙원이라는 것이 또 뭐라고 했냐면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일 절 볼까요? 다윗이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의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시더니. 다윗은 이제 시편에 보면 미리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어떻게 될 거라는 것을 예언했어요. 근데 어디 간다고요? 음부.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은 낙원에 간다고 그러는데 다윗이 말하기를 예수님은 음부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나온다는 거예요. 거기서. 그러니까 예수님 음부라는 곳에 낙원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음부에 가시고 그곳이 낙원이니까 음부라는 큰 장소가 있는데 거기에 한 곳이 낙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낙원이라는 뜻은요, 원래 어떤 생각이 듭니까? 우리는 낙원하면 즐거울 낙, 뭐 정원, 연, 원에서 즐거운 장소가 낙원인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생각에 낙원 같다면 좋은 걸 택하는데요. 성경에서 낙원은요, 좋은 것 나쁜 것이 아닙니다. 울타리가 쳐져 있는 곳이 낙원이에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음부 가운데서 울타리가 쳐져 있는 곳이 거기가 낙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고 죽으면 일단 거기 낙원에 가 있는 거예요. 대기하는 거예요. 그죠? 거기다가 언제 거기서 나올까요? 예수님은 거기서 미리 나왔어요. 언제 나왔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낙원까지 갔다가 바로 부활하셨으니까 그때 이미 예수님은 나오셨어. 지금 셋째 하늘 예수님이 계셔. 낙원은, 이 강도는 지금 어디 있을까요? 음부 가운데 그 낙원에 지금도 있어요. 우리도 죽으면 어디 갈까요? 음부 가운데 그 특별한 낙원이라는 곳에 대기하고 있다가 예수님 오시면 예수님 만나는 것입니다. 공중에 올라가서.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인이 죽으면 천국 간다 그러는데 이건 거짓말이에요. 성경에는 그런 법이 없어요. 죽은 사람들은 언제 주님 만날까요? 주님 오실 때 공중에 올라가서 만나는, 그 전까지는 낙원에서 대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구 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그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이게 바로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거기서 아무 일 않고 그냥 계신 게 아니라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 때 순종 안 하고 죽은 사람들이 옥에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단어는 다르지만 낙원, 음부, 옥, 이것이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음부라는 헬라어는요, 하데스입니다. 하데스는요, 데스는 보이는 곳, 하는 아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볼 수 없는 곳, 그곳이 하데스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눈으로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로 가는데 거기에 낙원도 있고 거기에 옥도 있고, 옥 속에는 노아 홍수 때 죽은 사람들이 거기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을 보면 이렇게 공간 개념이 아주 뚜렷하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나 우리가 생각할 것은 낙원이 성경에는 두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낙원이라는 원래 뜻은 뭐라고요? 파라데이소스라는 것은 울타리가 쳐져 있는 곳인데, 요한계시록 끝에 나오는 새 예루살렘, 거기도 울타리가 쳐져 있어요. 그죠? 새 예루살렘 울타리가 있잖아요. 그것도 낙원이란 말이에요. 근데 차이점이 뭘까요? 새 예루살렘에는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살아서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을 수 있는 것이 새 예루살렘이고, 그것도 성경에서는 낙원이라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을 볼까요? 귀 있는 자는 그 영이 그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내가 그 하나님의 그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생명나무가 있는 장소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보면 그 새 예루살렘 성 안에 생명나무가 있는데 그곳이 하나님의 그 낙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낙원은 지금 여기서 있는 것이 아니라 셋째 하늘에서 지금 그 준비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말씀을 볼까요? 예수님이 세 번째 십자가에서 하신 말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자기 어머니와 사랑하시던 그 제자가 곁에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당신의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 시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으로 모시니라. 이거 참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여자 보고 어머니, 죽는 순간이라도 한번 마리아 보고 어머니라고 불러주면 좋잖아요. 끝까지 여자여 그런단 말이에요. 여자여. <laughs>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여자가 존칭하라고 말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베드로가 대제사장 뜰에 가서 거기에 여자 종이 베드로 보고 그러잖아요. 이 사람도 그, 그 사람과 한패라고 그러니까 여자여 나는 그렇지 않다고. 그 여종 보고도 여자여 하는 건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그건 존칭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여자라는 뜻입니다. 근데 언제 예수님이 자기 엄마를 여자여 하는 것이 있을까요? 요한복음 이 장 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녀에게 이르시되 여자여 내게와 당신에게 무엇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가나의 혼인잔치가 갔는데 거기에 포도주가 떨어졌어. 그러니까 그 마리아가 가서 예수님 보고 그러는 거예요. 아, 얘야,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때 하는 소리가 그때 그 말씀 받고 답하는 것이 여자여 한 거예요. <laughs> 어머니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같으면 어머니 제가 한번 해드릴까요? 이런 게 아니라 여자여 그러면서 거기다 내게와 당신에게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것은 당신이 생각하고 있는 것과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공통점이 없다는 거예요. 당신은 표적을 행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보여줘서 당신 누명을 좀 벗겨버리고 싶지. 그러니까 마리아는 그렇거든요. 결혼하기 전에 임신했으니까 사람들이 손가락질 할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나는 성령으로 임신된 것입니다. 이렇게 아무리 말해봤자 누가 믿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삼십 대가 넘었으니까 출처를 모르는 애가 삼십 대가 됐는데 계속해서 어, 이렇게 특별한 행동도 안 하고 그러니까 한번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보여주면 좋겠다고 마리아는 그런 걸 생각을 가지고 원래 가나 혼인잔치는요, 초청은 누가 받았습니까? 예수님이 받았어요. 마리아는 받지도 않았어. 나사렛, 나사렛은 산동네입니다. 예수님 태어난 산동네예요. 가나는 농촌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원래 예수님은 어디 계시냐면 가버나움이라는 갈릴리 호숫가에 계셨어요. 갈릴리 호숫가에 계셨는데 가나의 혼인잔치에 예수님을 초청했어. 그러니까 예수님은 가버나움에 있다가 가나로 가, 갔는데 거기 예수님이 갔다는 얘기를 듣고 나사렛에 있던 그 마리아가 또래또래 따라온 거예요. 거기 가서 내가 한번 내 아들이 뭐 한 걸 봐야지. 거기 갔는데 마침 포도주가 떨어졌어. 그러니까 얘야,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러면 여기서 어떤 표적이 나오면은 자기의 수모를 다 지워버리는 거예요. 아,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근데 예수님은 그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과 내가 하는 것은 공통점이 없습니다. 그때 그래서 어머니라고 하지 않고 여자여라고 하는 것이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뭐라고 합니까? 요한복음 이 장 사 절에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뭐 표적을 행해가지고 어떤 기적을 행해서 뭘 드러내려고 하지만은 예수님 그러죠. 내 때가 그 표적을 행해서 보여줄 때가 아직 안 됐습니다. 그런 겁니다. 그러면 언제가 표적을 보여줄 때인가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와서 말합니다. 하늘에서 왔다는 그 표적 좀 보여달라 그러니까 예수님 대답하실 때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선지자 요나가 말한 그 표적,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칠십일 시간이 있다 나오는 것, 그것처럼 난 땅속에 가서 칠십이 시간 있다 나오는 것, 그것이 내가 보일 표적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보일 표적은 언제 나타날까요? 십자가에서 죽는 그때가 진짜 내가 표적 보일 때라는 겁니다. 아직은 가나 혼인 잔치 때는 내가 표적 보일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표적 보여봤자 아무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아, 누가복음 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을 굉장히 생각하는 것 같죠? 근데 예수님이 사역하러 갔는데 거기, 거기는 왕래도 안 했, 안 해요, 원래가. 그러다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병 고치고 뭐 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예수님이 귀신 들렸대. 그러니까 이제 마리아가 자기 그 아들들과 딸들, 예수님 동생들이죠. 데리고 가서 거기 가서 말하는 거예요. 그 귀신 들렸다 하니까 우리 아들을 갖다 정, 예, 데려다가 요즘 말하면 정신병원에 좀 넣, 넣어야지. 정신 차리게. 그런 목적으로 와서 예수님을 찾는 겁니다. 그때 하는 말씀이 누가복음 팔 장 십구 절과 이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예수의 어머니와 그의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말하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알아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다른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보면은요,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동생이냐 그럽니다. 지금 저기 바깥에서 와서 나를 내 아들이라고 부르는 사람, 저 사람 내 어머니 아니야 그런 뜻이에요. 누가 예수님의 어머니가 된다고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알아듣는 자, 그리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내 어머니가 될 수 있고 내 동생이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마리아는 아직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하고 있단 말입니다. 결정적인 증거가 어디 나올까요? 예수님이 죽으러 가시는데 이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나 죽으러 간다고 말했어요. 근데 그 마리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거 믿지 않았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죽으러 간다고 했으면 마리아는 뭘 준비해야 돼요? 시체의 발을 향을 가지고 거기 갈릴리에서 따라갔어야 될 거예요. 근데 그거 안 갖고 그냥 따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막상 거기서 죽어버리니까 어떻게 합니까? 시체 발을 향을 구하러 다니잖아요. 그죠? 부활할 거 믿으면 그걸 구하러 다니겠어요? 그거 안 믿은 거예요. 그래갖고 결국 그 시체 발을 향을, 향품을 사가지고 마리아가 일요일 날 무덤까지 가면서 누가 이 돌문을 좀 옮겨주지, 내 시체 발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잖아요. 그죠? 그 끝까지 믿음이 없었던 사람이 예수님의 어머니 생모 마리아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는 좋은 사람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전혀 무지했던 사람이 어머니 마리아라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기 위해서 바로 세 번째, 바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다시 가보면은 여자여, 그 옆에 있는 제자 요한 보고 내가 아니라 제가 당신 아들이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요한이 그 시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평생 동안 요한이 그 생모 마리아를 자기 집에 모시고 산 거로 이렇게 오해한단 말이에요. 그랬을까요? 요한이 사도로서 여러 나라를 왕래하는데 마리아를 데리고 다니면 왕래했을까요? <laughs> 그게 아니고 자기 집, 그때부터 자기 집에 모시니라. 사실은 마리아를 모실 사람이 없을까요? 예수님 남동생이 네 명이나 있어요. 그리고 딸들도 있어. 그럼 마리아가 딸들하고 있으면 더 편하지. 뭐 어디 가서 갑자기 요한, 자기 아들도 아닌데 요한 집에 가서 살았을까요? 다만 십자가상에서는 마리아의 아들들과 딸들은 다 도망갔을 테니까 거기 없어. 그 자리에 없으니까 요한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이 마리아를 좀 집에 데리고 와서 쉬게 하라. 이, 이 말씀은 되는 거죠. 그 결정적인 것이 거기에 모신다는 얘기가 부정과거입니다. 잠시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잠시 동안. 잠시 동안. 그러니까 그, 그 자리에는 친척이나 가족이 없으니까 네가 가서 이 저기를 모시라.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 사십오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 보겠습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이 어둠이 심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여기에 육 시라는 말은요, 유대인의 시간은 여섯 시간 빠릅니다. 그러니까 제육 시라는 말은요, 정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럼 세 시간 동안 하신 말씀이 제일 언, 제이 언, 제삼 언 요거까지 세 시간 동안에 말씀하시고, 열두 시가 되니까 세상이 캄캄해지고 세 시간 동안 아무 일 없다가 그때부터 나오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 말씀 사십육 절 볼까요? 제구 시쯤에, 그러니까 오후 세 시가 돼가지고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었나이까 하는 뜻이라. 우리나라 번역에는요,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처럼 번역해놨어요. 그죠? 어찌하여 나를 좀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근데 그거는 원망하는 말씀이 아니라 한 단어가 빠졌어요. 버리셨었나이까. 세 시간 동안 나를 버리시고 지금은, 그러니까 오후 세 시가 돼서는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 있는 거예요. 그죠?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는 버리셨어. 그 다음에 이제 회복돼 가지고 이 말씀 하시는 겁니다. 헬라어에는 부정과거, 과거에 얼마 동안 시간 계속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죄와 같이 계시지 못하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죄를 짊어지고 있는 순간에 하나님은 같이 계실 수가 없어 떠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말 속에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자기 죄가 아니니까 우리의 죄겠죠? 죄를 짊어지셨다는 것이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탄사입니다. 그죠? 예수님께 우리 모든 짐을 지게 하신, 죄를 지게 하신 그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이십니다라는 감탄사가 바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말씀 볼까요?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그 성경을 응하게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여섯 번째 말씀을 목마르다. 그러니까 목마르면은 물을 마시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유대인들은 음료수가 이런 그 물이 아닙니다. 음료수가 뭘까요? 포도주를 마셨어요. 음료수로. 왜 그렇다 그러죠? 그 중동지방에는 물이 섞여져 들어가서 그냥 마시면 이게 담석증이 걸려서 소변을 못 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항상 포도주를 만들어서 음료수를 마셨습니다. 그러니까 목마르다는 얘기는 아, 나에게 포도주를 달라는 것과 똑같은 뜻이에요. 왜 예수님이 포도주를 마시려고 하셨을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그 하나님의 그 통치 가운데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십팔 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그 하나님의 그 통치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러니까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전날 밤에 제자들하고 식, 식사하셨는데 그때 포도주 마시면서 유월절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이루기 전까지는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은 입에 대지 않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유월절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이 포도주를 내 입에 안 대겠다고 하셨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바로 내가 목마르다고 하면 포도주를 갖다가 입에 댈 거 아닙니까? 그럼 무슨 뜻일까요? 유월절이 이루어졌다, 완성됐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완성하실 절기는 일곱 가지가 있어요. 레위기 이십삼 장에 나오는 유월절도 이루시고 무교절, 초극절, 오순절 네 가지는 다 이루어졌어요. 앞으로 나팔절, 속죄절, 장막절 이럴 텐데 이 중에서 첫 번째 유월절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리시려고 예수님이 이 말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그럴까요? 아, 목마르면 마시면 될 텐데. 예수님이 손발이 다 십자가에 못 박혀 있어. 그러니까 포도주를 입에 대려면은 내가 목마르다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섯 번째 말씀 볼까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어졌다. 여기에 다 이루어졌다는 수동형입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신 게 아니에요. 누가 이루었을까요? 아버지 하나님의 통치가 다 이루어졌다. 그래서 유월절이 완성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 영이 떠나가시니라. 근데 사실 요한복음에는 그 영이 떠나가시는 거로 끝났는데 마지막 말씀이 일곱 번째 말씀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오후 세 시 하신 말씀 볼까요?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 마치신 후에 숨지시니라. 예수님이 왜 내 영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를 했을까요? 예수님은 앞으로 더 할 일이 있어. 그죠? 무슨 일이 남았어요? 유월절 다음에 무슨 절기가 있어요? 무교절이 있습니다. 그죠? 무교라는 것은 누룩이 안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그죠? 누룩이 안 들어간 떡이나 빵, 누룩이 안 들어간 떡을 나눠주는 절기가 무교절이에요. 그걸 먹는 절기가 무교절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누룩이 안 들어간 떡이라는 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이 세상 건 다 누룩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복음이 바로 무교병인데, 예수님이 이제 유월절 끝난 다음에 무엇이에요? 이제 무덤에 들어갔다가 여기서 영으로 살아나셔서 복음 전해야 되니까 그 다음 일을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유월절 끝났다, 이제 완성됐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음 절기는 무교절이니까 영이 어떻게 돼야 돼요? 살려져야 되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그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우리는 성경 읽을 때 그냥 무심코 읽는 적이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하나하나 따져봐야 돼요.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어떻게 해서 살리심을 받으셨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에 아버지여 내 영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기도를 했는데 이 기도가 응답이 있을까요? 안 됐을까요? 이 기도가 응답이 돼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서 무교절이 완성되도록 예수님을 영으로는 살려가지고 옥에 있는 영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 그게 바로 무교병, 누룩이 안 들어가는 말씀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아, 레위기 이십삼 장에 보면 그 절기가 쭉 나오는데 유월절 다음에 무슨 절기를 금방 나와요. 그죠? 첫째 날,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다섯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바로 유월절 바로 연결되는 게 무교절이니까 누룩 없는 떡, 복음을 바로 전해야 되니까 예수님 굉장히 바쁘셨어. 십자가에서 죽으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바로 무덤에 들어가셨다가 거기서 영으로 살려주셔가지고 복음을 노아홍수 때 죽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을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시는 그것 중에서 몇 마디 말씀이 생각날지 그 말씀 속에서 날마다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일곱 마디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날마다 새로운 비밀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